제 채널을 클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내용은 신이 내린 동양의 명의 허준의 명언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몸과 우주를 서로 통하라. 사람의 둥근 머리는 하늘을 상징하고 모난 발은 땅을 상징하며 하늘에 사시가 있듯이 사람에게는 사지가 있다. 하늘에 오행이 있듯이 사람에게는 오장이 있으며 하늘에 육극이 있듯이 사람에게는 육부가 있다. 좋은 약을 먹는 것보다 좋은 음식을 먹는 게 낫고 좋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 걷는 게 더 좋다. 환자가 마음속에 의심과 염려, 자기 욕심을 버리면 약을 먹기 전에 다 낫게 된다. 하루에 조심할 것은 저녁밥을 지나치게 포식하여서는 안 된다. 매달 조심할 것은 월말에 월급을 탔다고 술에 대취해서는 안 된다. 한평생 조심해야 할 것은 밤에 불을 켜놓고 남녀가 교합을 행해서는 안 된다. 마음이 산란하면 병이 생기고 마음이 안정되면 있던 병도 저절로 낫는다. 사람이 젊을 때 몸을 돌보지 않고 방종하면 사십 세 이후 갑자기 기력이 쇠퇴하는 것을 느끼게 된다. 술이 음료수라도 되는 듯 과음하고 술에 취해서는 마음 내키는 대로 정력을 소모하며 생명의 근본인 진기를 잃어버린다. 언제나 원기를 지니고 욕망을 조절하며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 생명의 근본이다. 곡기가 원기를 이기면 살이 찌게 되며 장수하지 못한다. 반대로 원기가 곡기를 이기면 살은 찌지 않고 장수한다. 다섯 가지 맛 중에서 절대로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은 소금이다. 그러나 되도록 적게 가능하면 먹지 않는 것이 좋다. 배는 덥게, 머리는 차게. 사람의 몸은 한나라와 같으니라. 생각이 많으면 신경이 약해지고 염려가 많으면 뜻이 흩어진다. 욕심이 많으면 뜻이 혼미해지고 일이 많으면 과로하게 되고 말을 많이 하면 기가 적어진다. 웃음이 많으면 내장이 상하고 근심이 많으면 마음이 불안하다. 기쁨이 지나치면 착란에 빠지고 노여움이 많으면 모든 혈액이 고르지 못하고 미워하는 것이 많으면 초췌하고 즐거움이 없다. 언제나 침을 땅에 뱉지 않는 습성을 지녀야 하며 무릇 입속의 침은 금장옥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소중한 것이다. 하루 종일 밖으로 뱉지 않고 침을 계속 삼키면 사람의 정기가 몸속에 보존되어 얼굴에 광택이 생긴다.
한나라 때의 괴경이라는 사람은 나이가 백이십 세가 되었어도 기력이 아주 왕성했는데 매일 아침 침을 삼키고 이를 악물어 마주치게 하기를 열네 번씩 하였다고 한다.